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2025년도 5월 24일 토요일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어제는 어 6기 어 24장 끝 부분 하고 25장 했는데 에 내용은 이제 그 조파하고 어 이제 6께서 이제 말씀을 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조파하고 그 빌다시 차례대로 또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에 대한 거를 계속했죠. 그래서 이제 오늘은 욥께서 아, 아, 욕께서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그 둘, 그들에 대해서 이제 첫째, 세 번째 다이얼로그에서 그첫 그 번째 친구가 이제 직접적으로 어, 내가 잘못했다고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욥인 욥께서 말씀을 하신 연후에 이제 조파하고 빌다시 얘기를 했어요. 거기에 대한 걸 이제 욥께서 대답을 하시는데 그안 그러니까 조파하고 빌다슨 그냥 계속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했어요. 어, 어떻게 하나님은 어떠신 분이고 또 어, 하나님은 이제 뭐그 사악한 자들에게 벌 주신다. 내가 또뭐 그 옳다고 하는데 그 정당한지 아느냐 이런 식으로 계속했죠. 그래서 이제 오늘은 거기에 대한 또 항변을 하십니다. 예, 족2 6장 나갈 차례입니다. 족 욥께서 예, 이제 말씀하시는 거예요. What a big help you are to you a Big h e l p 큰 도움이 큰 도움을 유아툼이 나에게 예? 예, 한다 이런 말 내가 누구야 이제 이렇게 막대기 쳐가지고 푸어 가난하고 이제 다 뺏겼잖아요 다 없어졌잖아 사탄이 다 없애버렸잖아요 그래서 가난했지 그다음에 윙맨 이제 뭐 죽을 때가 다 됐어 약해가지고 이제 병 들어서 나약한 사람내 나이엔 네, 나약한 나, 인, 그이 가난한 자에게, 희들이큰 네, 도움을 주, 주는구나, 이런 얘기지. 큰 도움을 주는구나. You give, you give such good advice and share your knowledge with a fool like me. 그리고 또 너희는, 자네들은, give such good advice, 그런 그 좋은 충고를 주어. 주고 또 기부하고 쉐어 하는 거야. 그런 아주 그뭐 좋은 충고들을 나한테 주고 해주고, 그 다음에 your knowledge를 자네들의 그 지식을 공유해, 나눠, with a full line. 나 같은 그 어리석은 자와 나누는구나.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비꼬는 거지. 이게 점잖게 비꼬는 거야. 니들은 진짜 큰 도움이 된다 나에게 도움을 해주고 있구나 큰그 어, 도움을 주고 있구나 나같이 이렇게 힘없고 어, 가난이야에게 그리고 네그 충고를 나한테 해주네 이, 이 어리석은 나같이 어리석은 자에게 또 자네들의 그 놀라운 식견을 갖다가 지식을 나눠 그런데. Uh, who do you think will hear all your words? 누가 어? 어, 너희는 생각하느냐? 누가 will hear 들을 거라고 all your words 자네들의 그 모든 말들을 누가 들을 거라고 생각하느냐? Who inspired you to speak like this? 누가 inspired you? 자네들을 그 고무했어, 격려했어. s u s p e a k like this 말하라고 이 같은 말을 하라고 누가 너 자네들한테 시켰느냐 이거지. 이렇게 이제 그냥 몇마디로 끝내시네. 그러니까 다 힘도 빠졌고 숨도 쉬기 어려운데 뭔 얘기를 할수 있겠어요. 그냥 이한 마디로 다이요세 마디로다가 그냥 어, 대답을 해 버렸어요. 더 이상 할 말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또빌 다시 예, 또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세 사람, 이 친구 세 사람이 아주 그 하나님에 대한 거는 많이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 아, 아, 하나님을 믿는다고 믿는 사람들이지. 아주 잘 믿는다고. The spirit of the dead 음, 아, The spirit of the dead tremble in the waters under the, under the earth The spirit of the dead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그래서 어, 죽은 자의 영들이야. 죽은 자의 영들이 tremble, 동시 떤다. 아, in the waters 물 속에서 어디? Under the earth 땅속땅속 땅, 땅 땅 아래에 있는 그물 속에서요. 그러니까 바닷속의 물이 아니에요. 이거는 강물이나 바닷물이 아닌 지하, 지하 땅, 지구 아래 밑에 지하 세계에 있는 그물 속에서 떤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아, 저 세상, 그러니까 지옥을 얘기하는 거지. 지옥은 하늘, 아니지, 땅 속에, 그물 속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땅, 아주 깊은 땅 속에, 지옥을 그렇게 표현한 거예요. 땅 밑에 있는 그물 속에서 떤다 그리고 The world of the dead Rise Open to God No covering shield From his sight The world of the dead 네, 저세상이지 그러니까 저세상은 Rise open 열려있다 To God 하나님께 하나님을 향해서 열려있다 No covering shielded from His sight. 덮개가 없어. 그러니까 덮개로 가려지지 않은 채로 있다는 거예요. 전혀 덮개 덮개가 전혀 그덮어져 음, 있지 않아. 그이저 세상은 열려져 있어 저 세상이. 네, from His sight. 그분 그분 보시는데 열려 있다 이거야. 저 세상이 덮여 있는 게 아니고 열려 있어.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 막 들어가게. 근데 하나님, 근데 그분 모시에 열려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땅 속에 있으니까 우리는 못 가지만, 죽어서야 가지만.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이 빌다, 빌닷, 빌다시 지금 그 하나님의 에, 세계와 저 세상의 세계를 잘 알고 있는 거예요. 가 스트레치드 아웃 더 노선 스카이, and hung the earth in empty space. 하나님께서는 스트레치드 뻗으셨어 뻗어서 더 노선 스카이 그 북쪽 하늘로 뻗으셔가지고 and hung, the, hung the earth, 지구를 매달았어 in empty space. 그 허공에다가 그러니까 이건 지금 창조 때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So, each God who fills the c l o u d with water and keeps them from bursting with the weight. It's t God. 하나님 i 시다 h e God who, and the fills the c g w i l o t h t h e u d u 그, m 어, will w i t h water. 물로 채우신다. 그러니 i 구름이 물을 가득 먹, 먹잖아요. 수분을 r The gurum will chow with water. t h 클라우드 구름을 하나님께서 응? 구름을 갖다 무겁게 수분을 먹어서 무겁게 만드신다는 거야. 채우시고 그리고 keeps them from 에, keep from 또 ing 나오잖아. 그러니까 막는 거야. 버스팅 하는 거를. 응? 그러니까 붙들고 계시는 거야. 버스팅 하는 거를 맞아. 터지는 거야. 버스트는. 근데 뭘로 with the weight. 그 무게로. 그러니까 지금 이 클라우드가 구름이 물을 품고 있잖아요. 굉장히 무거워진 비를 내리는데, 가득 그 품고 있어. 그래가지고 터지는 걸 막는 거야. 비가 내 쏟아져 내리는 걸 막고 계시다는 거지. 하늘에서 구름을 붙들고 계시다는 거야. 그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He hides the full moon behind the cloud. 그분께서는 hide, 감추셔, 이더 full moon을. 더풀 문이 한단한 단어야. 그러니까 예, 둥근 달이지, 둥근 달 가득 그 문이 가, 가득 찬 거니까 둥근 달이야. 둥근 달을 감추셔. Behind the clouds, 그 구름 구름 뒤에다가 아, 감추신다. 구름을 이제 가린다는 거지. 그리고 he divides light from darkness by a circle drawn on the, on the face of the sea. 그 그분께서는 디바이드 나누셨어 라이트 프롬 다크니스 어둠과 빛을 나누셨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예, 꼭 라이트 프롬 다크니스 이렇게 나오잖아요. 모무와 못을 나눴다 할때그 엔드를 쓰지 않고 프롬을 써요. 그래가지고 어둠에서 빛을 나누셨다 이런 거예요. 근데 뭘로 나누어 바이어 서클 들어온냐. 서클 바이어 서클 들어온으로 나눴어. 그 어디에 온 n 페 e 스 Face of the Sea 그, 아, 물 표면에 바다 표면 물 표면에 그래서 이거는 그 어서클 드러니니까 이제 그 예, 그린 그 원으로 나눴다는 말이에요. 근데이 얘기는 그 창세기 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창세기 때 이제 어둠과 하나님께서 어둠과 빛을 나누셨다고. 했는데 아래 아래 하늘과 위 하늘로 나눠 가지고 나누시고 또 어둠을과 빛을 나누셨다 이렇게 하셨거든. 이 창세기 때에 지금 제가 그 창세기를 지금 안 봤는데 본지가 오래돼서 그 그거 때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빌다시 아주 고그 지식이 많아. 웬이 쓰랬든지 그리고 히 쓰랬든지도 the... 아, 아, 여기 안보였네아 이츠갓부터 아, 조절이 잘 안되네 It's g o o d f i l l the cloud with water 이건 하나님이시다 네? w 후를 써서 설명이 하나님이 뭐 하신 분이냐면 f i l l the cloud 그 구름을 채우셔 with water 물로 구름을 채우신 그러니까 이제 수분을 먹게 하신 거 그리고 다음에 Keep them 이 them은 클라우드예요 그 어, 구름이 폴럼버스팅 터지는 걸 막아, with the weight 그 무게로 인해서 터지는 거. 그러니까 구름이 그 수분을 꽉 완전히 채우고 있으면 부위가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걸 막 붙들고 그, 계시다는 거야. 그리고 어, he, he hid e s the full moon behind the cloud. 그분께서는 감추셔, 가리셔서 풀 문을 더풀 문을 둥근 달을 아예 가득 찬다. 그러니까 만월이 만월을 그 비하인드 크라우드 구름 뒤에 숨기셨다. 히 그분께서는 디바이드 라이트 프롬다. 그니까 어둠과 빛을 나누셨어. 바이 서클 드론, 서클 드론으로, 그러니까 그 그린 그 원으로 응. 온더 페이스 오브 더시 바다 표면에다 물, 표면에다, 물 표면에다가, 응. 물 표면에다가 그림으로서 낮과 밤을 나눴다. 아니, 아니 낮과 밤이 아니고, 아 빛과 빛과 어둠을 나누셨다. 그러니까 이건 창세기 때 얘기하는 것 같다. 이런 얘기야. Uh, when he t h r e a t e n e d the pillars that hold up the sky, they shake and tremble with fear. Uh, when he t h r e a t e n e d 그분께서 쓰레튼 위협해. 떨게 하셔 더필라즈그 기둥들이야. 근데 기둥들이 뭐야? 넷 홀드 업더 스카이. 하늘을 붙들고 있는, 하늘을 받치고 있는 기둥들을 그어그 어, 그 위협했을 때 데이 그들은 그것들은 그 기둥들을 얘기해. 필러스 셰이크 앤 트램블 위드 피어. 어 무서워 떨었다. 위드 피어, 공포로, 무서움으로. 야, 지금 그 창세기 때에 그걸 얘기하는 것 같아요. 지금 히필 다시 그그 지구를 하늘에다가 허공에다 걸고 이런 거 있잖아요. 허공에다 걸고 그 창세기 때는 별도 만드시고 하늘에다 두셨고 막 이랬잖아. 별들 별과 해를 만들고 이런 얘기를 그걸 이제 그 뭉뚱그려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It is strength s t r e n g t h that conquered the sea By his skill, he destroyed the monster lab. It's his strength. 그거는 그분의 힘이야. 뭐한게 that conquered the sea. 그 바다를 정복한 건 그분의 힘으로 정복하셨고, by his skill, 그분의 그 기술 또는 스킬 솜씨로서 he destroyed the monster lab. 그분께서는 그 하나님께서 destroyed 파괴하셨다 the monster lab. 그 괴물 라하블 It's his breath 그 숨이다. 그분의 숨이다. That 뭐냐면 그 숨이 That made the sky clear 하늘을 깨끗하게 만드신 것이 그분의 숨이다. 그분의 숨으로 어? 내수은그 숨으로서 그 하늘을 깨끗하게 하신다. 그리고 또 His hand that killed the escaping monster. 그리고 그분의 손으로 대 손이 뭐냐? 음, that killed the 아, 그분의 손이 That killed the escaping monster. Ah, 아, it's the breath that made the sky clear. 그분의 숨 숨이 뭐냐면 그 하늘을 깨끗하게 하신 게 그분의 숨이시며 그리고 that killed t h 도망치는 그 괴물을 죽이신 게 그분의 손이다. 그러니까 그분의 손으로 도망치는 몬스터를 죽이셨고 그분의 숨으로 하늘을 깨끗하게 하셨다. 이게해요 but the only hint of his power 하지만 이 이것들 지금 이렇게 열고 한거 자기가 빌라 빌다시 쭉 이렇게 뭐저 세상부터 해서 이 얘기한 거 이것이 아 올리힌트 힌트. 그냥 단지 힌트야 어? 힌트 그냥 어, 힌트 우리가 이제 그냥 힌트 힌트 쓰잖아 이게 실마리 이런 예? 낌새 단지 이게 실말일 뿐이야. 오브 히즈 파워. 그분 권능의 실말일 뿐이다 이게. 아무것도 아니에요. 지금 지금 얘가 열고 한게 힌트밖에 안 된다는 거야. 그분의 권, 권세와 권능에는 응? 권능에는 요그 아주 지금 저 뭐라고 해나 세발의 피라고 해나 그거밖에 안 된다는 거지. 지금 알고 지금, 지금 열고 한게 아주 미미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힌트밖에 안 된다. 아, 페이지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빌다시 지금 얘기를 하면 창세기 때 얘기를 하는 것 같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러니까 이 성경 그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알아. 이세 이세 사람들이 지식이 풍부해. 그러니까 그 지식을 공유한다고 하잖아요. 욕께서. 그러니까 니들이 알기는 많이 안다. 아는데, 음? 웃기지 말라 이거죠. 그리고 all, 힌트일 뿐이에요. Only the whisper that we have heard. 그리고서 지금까지 얘기한 게 아까 힌트 힌트일 뿐이고 그 다음에 오 l y the whisper 속삭임일 뿐이다. 위스퍼는 그러니까 귀속에다 대고속삭이는 거야. 위스퍼야. 그러니까 그 속삭임일 뿐이다. that we have heard 우리가 지금 들은 게 완료로 썼잖아. 우리가 들은 것이 그 힌트이며 힌트일 뿐이고 속삭임일 뿐이다. 진짜 목소리는 그 들어보지도 못한 거다. 이거야. Who can know how truly great God is? 누가 감히 알겠느냐? 알수 있느냐? How truly great God is? 하나님이 얼마나 진정으로 얼마나 위대하신지를 누가 알겠느냐? 이렇게 해서 이제 빌다시 끝냈어요. 많이 알아, 빌요 지식이 많은 사람들이 온 거야 세상에 실상은 어제도 제가 몇번 말씀드렸는데 많이 알아 이 사람들이. 원론적인 것만 그래서 27장 욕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제, I swear by the living almighty God who refuses me justice and makes my life bitter as long as God gives me breath, my lips will never say anything evil my tongue will never tell a lie I swear 난 맹세한다 이세 사람들한테 또 얘기하는 거예난 맹세한다. By the living a 살아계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걸고서 맹세한다. 근데 그분이 누가? 후이 a l m i g h t y 얘기는리피 그분께서는 리피 나를 거부해. j u s 정의 정의롭다고는 거부하시, 거부하시고, 그리고 또 makes, 만드셔 My life better. 내 삶을 내생 삶을 쓰라리게 만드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걸고 나는 말한다. 에즐롱에지 근데 또 설, 보충 설명이 더 있어 받쳤어. 에즐롱에지 하는 그 동안 하는 동안이야 하나님께서 기부짐이 내게 주셔. 브레드 숨을 하나님께서 내게 숨쉬게 해주시는 동안 동안 나는 음, 이 나한테는 이게 정의롭다 하지 않으시고, 응? 거부하시는 거니까, 나를 정의, 정의롭다 하지 않으시고, 나에게 쓰라린 고통을 주시는, 하신그 하나님을, 전 살아계신 하나님을 걸고서 나는 응? 맹세한다. 이렇게 그러니까. 맹세하는 거야, 이제. 요게 맹세야. My lips will never say 내 입술은 결코 말하지 않는다. Anything evil. 그 악한 것은 아무것도 말하지 않고 또 my tongue, 내 혀는 will never tell a lie. 거짓말을 절대로 안할 거다. 응? 아주 초지일관 지금 한 저기, 예, 진실한 거에 지금 욥이 그리고 I 아, 아, 여기 했나? I 아, will 아. never say that you, you men are right. I will insist on my innocence to my dying day. I'll never say 난 절대로 말하지 않을 거야 that을 말하지 않는다는 거야 you men 너희, 너희들 너, you men이야 강조한 거야 유만 you, 써도 되는데 men까지 썼잖아 너희, 너희놈들, 이런 너희놈들 아, right. 너희놈들이 옳다고는 내가 절대로 말하지 않을 거다 그리고 I'll i insist 나는 계속 주장할 거야 on my innocence 내가 결백함을 to my day to my dying day 내가 죽는 날까지 나는 결백하다고 주장할 거다. I will never give up my claim to be right. 아아 아, I'll insist부터 안보이네아또안 되네. 아, I'll insist on my innocence. I'll insist on 난 주장할 거야. My innocence, 내 결백을 to my. 대 다잉 내가 죽어가는 날까지 I will never give up. 난 my claim to be light. My conscience is clear. I will never give up. 난 절대로 버리지 않아. 포기하지 않아. 그만두지 않을 거다. My claim 내 주장을 to be light 옳다는옳다는 나의 주장을 나는 굽히지 않을 거다. My conscience 내 그 양심은 e s clear. 깨끗하다. 응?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에, 지금, 그, 온, 오늘 아주 그, 응? 그 여지껏 고통스러운데도 끝까지, 자기가 죽는 날까지, 응? 절대로 말안 하, 그, 하, 나쁜 것은 안 하겠다고. 그리고, 니들이 옳다고도 절대로 안 하겠다. 아주 확신하십니다. 우리 이런 확고한 믿음 갖고 오늘 하루 살아갑시다. 내일 뵙겠습니다.